오늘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에서 18절 말씀, 예수님의 강림에 관한 말씀도 있고 죽은 자들의 부활에 관한 말씀도 있습니다. 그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자는 것에 대한 의미가, 그러니까 사람의 죽음에 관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너희가 좀 바르게 알았으면 좋겠다. 그것을 바르게 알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들이 죽음을 맞이했을 때 낙심하고 절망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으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육신의 죽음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기를 원한다. 이제 이러한 의미에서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 이걸 너희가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다시 강림하실 때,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죽은 자들보다 결코 앞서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 주를 영접하고 우리 살아있는 자들도 이렇게 그 다음 말씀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잠든 자들이 먼저란 얘기예요. 그리고 16절의 말씀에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게 될 터인데 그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게 된다. 그 다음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신랑 되신 우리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휴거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과 함께 있다. 이렇게 아주 기쁨의 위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13절의 말씀부터 봤지만 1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별된 성도의 삶을 살아나가야만 한다는 거죠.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하게 됨으로써 하나님께서 창조주를 찬송하고 영광 돌리기 위해서 지어진 그런 목적에 부적합하게 돼서 우리가 모두 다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택해 주시고 예수님을 믿을 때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자녀답게 살아가야죠. 임금이 왕이 있는데 왕자를 세자로 책봉하고 왕으로 삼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제왕학이라는 학문을 가르친단 말입니다. 걷는 방법부터 일반적인 식생활, 또 살아가는 데 관한 모든 예절, 왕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적인 덕목과 지식, 또 얼굴 표정, 목소리, 그 다음에 걷는 방법까지도 제왕학이라고 해서 왕이 되기 위한 그러한 준비를 시킨단 말이죠. 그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왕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훈련받는 게 마땅한 거예요. 이 세상에 적용되는 것은 영원한 세상에서 있어야 할 것들에 대한 표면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면 자체가 우리의 실제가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면서 살아가고 이러한 것들은 실제가 아니라 하나의 그림자와 같은 거예요. 우리의 삶은 지금 그림자와 같은 삶이지 우리의 실제는 따로 있다는 거. 그래서 세속을 본받는 삶이 아니라 주의 거룩하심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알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온유함을 닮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13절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사람이 죽기 전에 죽음이 문 앞에서 노크를 하고 있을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까 하는 문제에 관한 말씀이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엄숙하고도 중요한 순간은 언제일까? 바로 죽음을 앞둔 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안에서 잠자는 자들은 이 순간이 낙심하거나 좌절할 시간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데리러 오신다는 그 기쁨과 환희 속에서 잠자는 시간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이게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소망입니다. 어떤 사람은 죽음에 대한 공포심이 있죠. 병상에 누워 죽음을 앞둔 사람들, 도저히 그 공포증에서 헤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죽기 일보 직전에 침상에 누워서 공포심에 파르르 떨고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고 죽음을 모면하기 위해서 얼굴을 찡그리고 온몸에 힘을 주고 생똥까지 싸는 경우가 다반사고 비일비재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을 앞둔 순간에는 영안이 열리거든요. 그러면 나를 데리러 오는 것이 무엇인가가 보이게 됩니다. 귀신의 영이 보이면 가는 곳은 뻔하죠. 그러니까 안 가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는 겁니다. 버티고 힘을 주고 인상을 쓰고 그런데 천사가 보이면 어떻게 될까? 빨리 가고 싶은 거예요. 몸에 힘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얼굴이 온화해지고 편안해지고 그 시간이 가장 복된 생애를 다 청산하고 천국에 간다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은 감사하면서 주님의 영접을 받는 가장 위대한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영접했지요. 그러나 우리가 임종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는 주님께서 나를 영접해 주시는 시간이죠. 새로운 생활의 출발점, 그림자와 같은 이 세상을 청산하고 이제 실질적인 삶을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새로운 생활의 시작점입니다. 성도의 임종은 임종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영원한 세상으로의 도약, 위대한 삶의 새로운 전기가 펼쳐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늘 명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항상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야 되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은 임종의 자리에서 나타나요. 그가 일평생 주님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품을 그리워하고 영원한 생명을 꿈꾸고 바라고 기도했었나 하지 않았나. 임종의 자리에는, 죽음을 앞둔 자리에는 그가 일생을 무엇을 꿈꾸고 소망하며 살아왔는가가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으로 건강하게 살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조금 전에 부른 찬송가처럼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힘찬 찬송 부르다가 이러면서 임종 때 부를 수 있는 찬송과 또 그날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와 같은 주님께 언제든 내가 오늘이라도 갈 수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연습하고 찬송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오늘까지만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시간을 허락하시고, 모르죠. 집에 가다가 하나님이 데려가실지 오늘 밤 잠자다가 데려가실지 누가 알겠어요. 그럼 내가 내 안에 죄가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늘 영적 싸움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어서 마귀와 싸워야 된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막 이렇게 하면서 싸우고 있잖아요. 근데 마귀의 권세를 완전하게 물리칠 수 있는 그 순간이 언제냐면 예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온 자가 임종을 앞두고 있을 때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나를 데리고 가는 그 순간이 바로 마귀와의 전쟁이 끝나는 시간이에요. 마귀의 권세를 완벽하게 물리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주님께서 나를 데리러 오는 그 시간입니다.
우리 과거에는 아메리칸 드림이 있었잖아요. 미국에 뭐 영주권 따면 뭐 난리가 나죠. 그 집안에 잔치가 뭐 나 미국 영주권 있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5년 동안 잘 있다가 시민권을 받기 위한 인터뷰를 해서 통과가 되면 영주권 따위가 아니라 이제 시민권을 받게 되는 거야, 본격적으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좋아요. 미국의 정식 국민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게 천국의 영주권을 가진 자들이에요. 근데 시민권은 언제 받아요? 천국의 시민권은 언제 받아요? 죽은 뒤에 받잖아요. 그 생각을 갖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나는 지금 천국의 영주권밖에 없어요. 근데 영주권은 임시란 말이야. 영주권이 천국의 시민권으로 바뀌기 위해서는 육신의 죽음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시는 천사를 통해 함께 주님의 품에 안기는 순간 천국의 시민권이 생명의 면류관과 함께 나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온몸에 힘을 주고 막 생똥을 싸가면서 인상 찡그리고 안 가겠다고 버틸 이유가 있을까요? 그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좋아서. 더 이상 미련도 없는 겁니다. 아예 하늘이 열리는데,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는데 뭐가 두렵냐 이거죠. 이 소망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왜 신앙생활을 하느냐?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문 밖에서 나를 부르기 위해서 노크를 하고 있는 그 순간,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에게서는 이 순간이 가장 위대한 순간, 마귀와의 전쟁을 완벽하게 끝내고 완전한 승리를 거두는 순간, 그리고 영생이라고 하는 새로운 생활의 출발점이 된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목적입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오늘이 나의 마지막일 수 있다는 그 생각을 갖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늘 회개하고 누가 있든 없든 늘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고 계신다는 그 믿음으로 기도하고 찬송하고 참된 예배자의 삶을 우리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름다운 성도로, 거룩히 구별된 성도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